안녕하세요. 오늘은 존 칼빈 7번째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제 들어주시는 여러분들께 한 가지 이제 고민에 대해서 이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제가 지금 현재 이 책을 기준으로 존 칼빈에 관한 이야기를 나누고 있는데, 이제 이 책이 가장 최신판입니다. 근데 이제 이 책이 갖고 있는 장점과 단점이 있어요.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 그 전에도 이제 이전에 나왔던 존 칼빈 책을 좀 읽어본 바가 있는데, 이제 그 책들은 그 사람의 생애에 관련된 어떤 이야기라든가 제자들의 증언을 토대로 해서 말 그대로 삶에 대해서 이제 좀 포커스를 맞춘 그런 책이었어요. 근데 이제 이 책은 조금 이제 어려운 부분이 뭐가 있냐? 단순히 삶에 대한 이야기만 나눈 게 아니라 이 사람의 신학 사상, 가르침에 대해서도 깊이 있게 나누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가르침, 그리고 이대로 살려고 했기 때문에 이 사람이 이렇게 행동했다라는 걸 좀 더 깊이 있게 나눠주고 있어요. 그래서 내용이 풍성할 수는 있는데 대신 어렵다라는 겁니다. 기존에 나온 책들은 이제 내용은 조금 얕은 대신에 이제 읽기는 편한 것이죠. 제가 어떻게 나눌까 고민을 하다가 이 책을 순서로 그냥 그대로 따라가기로 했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영상을 올리는 이유가 그냥 뇌피셜로 그냥 제 생각만 옮기고 이러려고 하는 의도는 없었고, 책에 관련된 것을 책을 중심으로 해서 이제 들으시는 분이 이 책을 사실상 읽는 것과 같은 효과를 내려고 하는 게 제 영상의 목적이기 때문에 이 책을 순서를 근거로 해서 그대로 따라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이 책을 따라가게 되면 오늘도 사실은 죄송하지만 좀 재미는 없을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존 칼빈의 생애 이야기가 잠깐 좀 멈추게 되고 기독교 강요라는 이 사람의 대표작에 대한 책의 내용을 좀 나누게 되기 때문에 조금 어려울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익숙하신 분들에게는 너무도 당연한 내용이에요. 그 내용을 오늘 조금 더 이어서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칼빈의 생애에 대한 내용은 지금 프랑스에서 이제 사실상 이제 피신해야 되는 처지에 놓이게 되었다. 지명수배범이 사실상 됐다라고 이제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스위스 바젤로 피신을 했고, 거기서 이 사람의 이제 가장 대표적이라고 할 수 있는 기독교 강요 초판이 나왔다라는 것을 말씀을 드렸습니다. 오늘 이 책에서는 이제 칼빈이 이제 기독교 강요에서 어떤 내용을 다뤘는지에 대한 것을 요약적으로 일목요연하게 추가로 계속 더 설명을 해주고 있어요. 그 내용을 전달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이 책을 따른다면은 오늘도 조금은 까다로운 내용이 될 수 있다. 하지만 제가 한번 조심스럽게 잘 전달해 보도록 애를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난번에 존 칼빈 기독교 강요의 서론 부분 내용 이제 오늘 이제 나눈 거예요. 근데 이게 다 나눈 게 아니고 여기서 이제 굉장히 좀 중요하다고 생각되는 서론 내용을 추가로 제가 조금 더 나누겠습니다.
자, 이제 칼빈과 그리고 이렇게 피난해 온 사람들, 그러니까 스위스로 이제 종교의 그 박해, 종교적 박해를 피하기 위해서 피난 온 사람들에게 이제 이런 이제 공격적인 질문도 많이 왔습니다. 너희들은 이단 무리일 뿐 아니라 이렇게 피난까지 왔으니 뭐 너희에게 교회 건물이 있는 것도 아니고 이렇게 로마 카톨릭처럼 어떤 제도가 있는 것도 아니고 아무것도 없는 너희는 성도도 아닌 교인도 아닌 가짜 이단이다라고 하면서 이렇게 반박을 가하는 사람도 있었습니다. 이것에 대해서 칼빈이 서론에서 대단히 성경 중심으로 해서 아주 잘 반박한 내용이 있습니다. 그 내용을 오늘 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칼빈과 이제 그 외에 이제 피난온 피난민들, 이 사람들은 말 그대로 정말 교회 건물이 자기 자신들 것이 없고 교회 제도가 제대로 이제 정착된 상태도 아닌 상태에서 이렇게 타지로 오게 되었습니다. 자, 그러면 그런 교회에 대한 건물과 제도가 없으면 이 사람들은 교회가 아닌 것이고 교회 성도가 아닌 것인가? 이것에 대해서 칼빈은 그 구약 시대의 엘리야 시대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고 있습니다. 모르시는 분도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성경을 안 읽으신 분도 있으시기 때문에 여기에 대한 관련된 내용을 짧게 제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구약시대 엘리야 시대 때 이스라엘이 너무도 타락했습니다. 그래서 왕과 왕비조차도 사실상 이제 우상숭배라는 가짜 거짓 선지자들의 말에 놀아나면서 그렇게 나라 자체가 왕과 이제 왕비가 부패하니까 백성들도 그대로 그냥 생각 없이 따라가게 되면서 엄청나게 타락한 시대가 되었습니다. 이때 하나님께서 이제 엘리야를 사용하시게 되는데, 이 엘리야가 이제 그 엘리야에게 이제 하나님의 능력이 임해서 이제 그 거짓 선지자들과 대결하게 되는 이제 사건이 발생을 합니다. 이때 하나님의 능력으로 이 거짓 선지자들을 다 물리치게 되고요. 이 일로 인해서 그 왕비 이세벨이 이제 회개를 하기는커녕 이제 엘리야를 엄청나게 미워하게 됩니다. 자기가 좋아했던 거짓 선지자들, 악을 행하던 사람들을 엘리야가 무찔렀기 때문에 미워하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엘리야를 죽이려 하니까 엘리야가 낙심하면서 이제 피신을 가게 됩니다. 자, 이 내용, 피신을 가게 되었다. 엘리야가 피신을 가게 되었다. 칼빈과 상황이 아주 굉장히 동일하죠. 여기서 주의해야 될 거는 칼빈이 그럼 자신을 엘리야랑 동일시했냐? 그건 절대 아니라는 거. 그 칼빈은 굉장히 겸손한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엘리야 같이 위대하게 하나님께 사용된 사람과 자신을 동등하게 놓은 것이 아니라 상황 자체, 처지만 비슷하다라는 측면에서 지금 이야기를 전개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쨌든 엘리야가 낙심해서 이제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나밖에 남지 않았다. 그러니까 이제 이스라엘 백성 중에 하나님을 진실되게 믿는 사람은 나밖에 없다라고 하니까 하나님께서 이제 거룩한 말씀으로 답을 해주십니다. 바알에게 무릎 꿇지 않는 7천이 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나라 전체가 거의 다 우상숭배판이 된 상황 속에서도 숨어서 조심스럽게 진실된 신앙을 지키는 7천 명의 사람의 눈으로는 식별이 안 되는 그런 성도, 하나님의 눈에만 보이는 그런 성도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지금 구약시대 본문, 엘리야 시대 본문이 말씀해 주는 게 무엇이겠습니까? 사람들은 눈에 보이는 건물, 그리고 어떤 예식, 심지어는 그게 가짜, 거짓, 우상숭배 예배라 하더라도 그런 것이 있는 것에서 그것이 정통이다라고 착각을 하면서 그게 바른 신앙생활을 한다라고 속게 되지만 겉에 눈에 보이는 예식에 의해서 집중하기 때문에, 하지만 하나님이 보시기에는 그렇게 숨어서 조심스럽게 우상숭배를 멀리하고 하나님을 진실되게 찾는 엘리야와 7,000명을 진정으로 인정을 했고, 그러니까 하나님의 눈에만 보이는 성도들입니다. 그리고 이런 사람들이 존재한 이상 교회는 사라진 것이 아니며 더 나아가서 엘리야와 바알에게 무릎 꿇지 않는 7천이 진짜 교회다. 이렇게 칼빈이 항변을 한 겁니다. 그러니까 뭡니까? 우리는 실제로 쫓겨났고 눈에 보이는 건물 교회가 없고 제대로 정착된 교회 제도가 없는 상태이긴 하지만 우리는 진실된 신앙을 가졌다는 이유로 엘리야와 바알에게 무릎 꿇지 않는 7,000명의 사람들처럼 박해를 받고 이곳에 왔다. 그러니까 즉 우리가 오히려 하나님께 진정으로 인정받는 교회일 수가 있다라고 항변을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오늘날에도 이건 시사하는 바가 대단히 큽니다. 특히 한국교회가 대단히 비판받은 것 중에 하나가 뭡니까? 지나치게 건물에 집착했다라는 것이죠. 거대한 건물을 만들고 그 으리으리하고 화려한 그 건물의 그 외형을 통해서 사람들을 모으는 형태의 잘못된 방식의 이제 그 교회 이제 운영이 이루어졌다라는 것입니다. 근데 사실은 실제로는 하나님께서 보시기에는 그런 건물이 있건 없건은 중요한 문제가 아니다. 그리고 기독교 강해에서는 오히려 칼빈이 대놓고 그렇게까지 얘기합니다. 오히려 교회 역사에서 건물이 화려해지고 으리으리해질수록 진실되게 정말 진정으로 하나님을 믿는 사람의 그 수는 적었다. 그러니까 교회나 이런 모습, 외형적인 것들이 화려해질수록 오히려 진실된 본질을 추구하는 사람은 그 숫자가 대단히 적었다라는 것입니다. 그것을 칼빈이 지적해서 그런 내용으로 반박을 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의 내용이 이제 대략적인 그 기독교 강요에서의 서론의 내용이에요. 그리고 그 뒤의 내용은 성경과 견주어서 제가 굳이 짧게 아주 단순하게 요약해서 틀을 일단 말씀을 드리자면, 로마서 말씀, 사실상 이제 로마서 말씀에 관한 내용과 동일하게 이제 그 본문의 내용, 본론의 내용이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물론 이 안에 십계명, 이제 사도신경, 주기도문의 순서로 해서 이것들에 대한 강해가 쭉 이루어지는데, 결국에는 기독교가 말하는 복음이라는 것이 무엇인가, 그 본질에 대한 것들을 설명하기 위해서 이제 그런 구조를 취하고 있다. 그리고 이제 성경에 대놓고 직접적으로 비하자면 로마서와 구조가 사실상 거의 비슷하다. 이렇게까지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후에 나머지 이제 그 본론에 관한 내용도 제가 다음에 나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부터가 이제 기독교가 말하는 복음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아주 짧게 일목요연하게 요약이 되어 있고, 여기서도 이 책을 쓰신 이 교수님을 통해서 또 다시 한번 이 기독교 강요라는 이 책 도구를 통해서 복음의 광채를 분명하게 빛내고 있습니다. 그 내용을 제가 이제 다음에 시간이 나면 이제 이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